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은자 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계정 과목별 지출증명서류와 회계, 세무 실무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계나 세무 관련해서 다른 테마들도 있지만 유독 이 지출증명서류와 관련해서 이제 테마를 잡아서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를 잠깐 좀 설명하고 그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계에서 보면 회계 손익계산서를 요약하면 수익에서 비용을 차감하면 이제 여기 요 차이가 이익이죠. 물론 이제 마이너스 숫자이면 손실이죠. 그다음에 이제 세법에서는 이제 법인세법하고 소득세법의 용어가 좀 다르긴 한데 뭐 의미는 같으니까요. 법인세법에서는 이 수익에 상당하는 걸 익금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개인 소득세법에서는 사업소득에 대해서 총수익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손금, 비용에 해당하는 걸 법인세법에서는 손금이라고 하는데요. 또 개인은 필요경비라고 하고요. 어쨌거나 이렇게 차감하면 이 차이가 과세되는 법인세 또는 소득세가 과세되는 소득 금액에 해당합니다. 물론 엄밀히는 이 둘이 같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손익계산서에서 이익을 계산하고 그리고 과세 소득금액을 계산하는 이렇게 간접적으로 계산하는 세무조정 과정을 거치기는 하죠. 예, 근데 이제 지금은 요걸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왜 계정 과목별로 해서 우리가 지출증명서류에 집중해서 우리가 세무나 회계를 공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과거에 우리 국세 행정은 과세표준 양성화라는 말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이 수익을 잡아내는 거예요. 매출액을 투명하게 과세하는 거에 대해서 좀 과세 행정이 집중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제도들이 뭐예요? 전자세금계산서. 그러니까 예전에 종이로 세금계산서를 발행할 때에 비해서 그 뭔가 과세 누락이 되거나 아니면 위장 세금계산서, 가공 세금계산서 이런 것들을 잡아내는 속도가 훨씬 빨라지잖아요. 네, 그렇게 되니 이제 또 면세 사업자들에 대해서 전자계산서도 또 의무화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신용카드 사용을 활성화시켜서 이제 여러분들 현금 들고 다니지 않으시잖아요. 웬만하면 신용카드로, 뭐 생수 한 병을 사더라도 신용카드로 결제하니 신용카드로 결제를 하는 순간 국세청이 알아버리잖아요, 매출을. 그 다음에 이제 또 현금으로 결제해도 현금 영수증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과세표준 양성화는 어느 정도 이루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고 나서 봤더니 뭐가 문제가 되느냐? 이제 사업자 입장에서 보면 내 사업의 규모는 그다지 변하지 않았는데 사실은 노출되는 매출액의 규모가 늘어나 버리죠. 갑자기. 이제 좀 그런 제도가 미미했을 때에 비하면. 그러니 이 총수익 금액이 증가되는 거야. 그냥 내 의지와는 조금.
그런 반면에 사업 규모가 커진 건 아니어서 이 손금 또는 필요경비가 또 비례해서 증가하지는 않게 되죠. 그러니 가만히 앉아서 아무래도 소득 금액이 증가하게 되고 세부담이 갑자기 증가하게 되죠. 이렇게 갑자기 세부담이 증가한 거에 대해서 물론 소득세 경감이나 법인세 경감을 해주는 제도가 한시적으로 있기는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요럴 때 납세자들은 좀 어떤 좀 그 시도를 하고 싶어 하냐면 뭔가 좀 이렇게 손금을 좀 증가시켜서 과세소득을 줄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과세관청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여기 손금 또는 필요경비, 우리 비용에 해당하는 이 부분의 진실성을 좀 더 확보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사업과 관련된 경비, 그래 오케이. 장부상에 반영해. 그렇지만 얘네들이 정말 사업과 관련됐는지를 어떤 증명서류, 법에서 정하는 증명서류를 수취해서 입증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어떤 서류가 있어야 돼요? 세금 계산서, 그 다음에 면세 계산서, 그죠? 그 다음에 또는 신용카드 전표, 뭐 직불카드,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국세청이 즉시 아는 거죠. 이런 것들로 사업과 관련돼 있으니 확실함을 입증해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 지출이 나한테 확실하다라는 걸 입증한다는 건 나의 거래 상대방의 매출이 투명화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일타 쌍피죠. 그죠? 그런 차원에서 지출증명 서류에 집중해서 우리가 회계나 세무를 좀 공부할 필요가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9페이지 들어가실게요. 예, 지출증명서류의 의의인데요. 사업자가 사업과 관련해서 재화 용역 공급받고 그 대가를 지출하는 경우 내역을 입증할 수 있는 증명서류, 걔네들을 세금계산서, 계산서, 영수증 등이 있고요. 이런 것들은 수취하고 보관해야 될 의무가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보시면 2번에 1번, 가로 1번, 여기는 지금 법인세법의 규정을 소개해 놓기는 했는데 사실 소득세법에서도 같은 규정이 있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분들도 똑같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법인은 각 사업연도에 그 사업과 관련된 모든 거래에 관한 증명서류를 작성하거나 받아서 정기 법인세 확정신고 기한이 지난 날부터 5년간 보관해야 된다. 그러니까 과세기간 종료 후 5년이 아니라 신고 후 5년이니까 예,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겨서요. 10페이지 가시면 가로 3번에 영수증 보관 의무가 면제되는 경우가 있대요. 첫 번째 동그라미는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증빙을 보관하고 있는 경우에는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수취해서 보관하고 있는 것으로 본다. 그래서 신용카드, 직불카드의 월별 이용대금 명세서 또는 그 ERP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에서는 이 시스템상으로 그 보관하고 있는 신용카드, 직불카드 거래 정보 있으면 신용카드 전표 그 영수증 있죠? 종이로 된 영수증. 그걸 직접 보관하고 있지 않아도 괜찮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실무상으로 일을 하다 보면요. 이용대금 명세서에 자, 이런 게 있어요. 6월 29일, 어? 뭐 서초 주유소 5만 원 이러면 여러분들 뭐 쓰는 건지 알아요? 차에 기름 넣구나 알 수 있죠? 네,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6월 29일 땡땡 설렁탕 2만 원. 자, 이렇게 있으면 그 지출이 뭔지 알아요. 내지 뭐 접대비 내지는 복리후생비인지 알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뭐 이니시스 뭐 어쩌고, 뭐 네이버 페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왜 결제 대행사를 통한 거, 뭐 아니면 쿠팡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인터넷 쇼핑한 거. 그런 건 워낙에 그 쿠팡이나 뭐 이런데 뭐죠? 11번가 막 이런 데 보면 워낙에 다양한 상품들을 팔기 때문에 거기에서 사무용품을 샀는지 아니면 전산 소모품을 샀는지 아니면 사업과 관련 없는 개인적인 무슨 뭐 선글라스를 샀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예, 신용카드 전표가 실무상으로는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서 필요는 합니다. 그러니까 실무 일을 하시는 분들은 경우에 따라서는 결제 대행사를 통해서 인터넷 뱅킹, 인터넷 쇼핑몰에서 뭔가 구입해서 결제 대행사를 통해서 결제가 이루어진 거래에 대해서는 좀 신용카드 전표 원본을 챙기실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결제 대행사를 통한 경우에 원칙은 매입세 공제를 받으려면 실제 판매자의 사업자 등록번호가 사실 필요하긴 하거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인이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증명서류를 받은 경우에는 법에서 정하는 정규 지출 증명서류를 보관한 것으로 봐서 이것을 종이로 굳이 출력해서 보관하고 있지 않아도 된다 하는데, 현금영수증 전표, 그 다음에 신용카드 전표, 국세청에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 전자계산서 이런 거거든요. 왜 얘네들은 굳이 내가 종이로 뽑아서 보관하고 있지 않아도 국세청에 이미 전송돼서 이미 알고 있어요. 그죠? 국세청이. 그러니까 얘를 굳이 내가 종이로 뽑아서 들고 있진 않아도 된다. 그러지 말라고 전자세금계산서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또 4번 보시면 지출증명서류 합계표 작성하고 보관해야 되는 의무가 있거든요. 직전 사업연도 수익금액이, 즉 매출액이 20억 이상으로서 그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해서 보관하고 있는 법인은 지출증명서류 합계표를 작성하고 보관하여야 한다. 그래서 반드시 보관까지 의무입니다. 다만 제출까지는 의무가 아니어서요. 사실은 작성을 안 하고 있는 회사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 제출하라고 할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기왕이면 지금 실무자들이 일을 할 때 해놓으면 좋죠. 참고로 이 서식은 어디에 있냐면 바로 몇 페이지만 넘겨보시면 서식이 있거든요. 16페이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는 교재 16페이지 보시면 이게 바로 지출증명서류 합계표고요. 이걸 작성하는 게 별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전표를 입력해 놓으시면 그 내용이 그냥 땡겨, 이 서식에 칸에 맞춰서 땡겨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전표를 입력하실 때 제대로만 입력하시면 칸에 맞춰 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 가운데쯤 보시면 표준 손익계산서 계정과목별 지출증명서류 수치금액이라는 칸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손익계산서에 뭐 복리후생비가 올해 2020년 사업연도에 뭐 5,300만 원이 계상되어 있다. 1년간의 총금액이. 그러면 13번에는 코드 번호가 들어갈 것이고 동그라미 13번, 동그라미 14번에는 복리후생비에서 계정 과목이 땡겨 들어가죠. 그 다음에 15번 동그라미는 손익계산서의 복리후생비 금액 5,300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지출증명서류 어떤 걸 수취하면서 지출됐는지가 그 옆에 땡겨가는 거예요. 법인카드 17번, 개인, 임직원 개인카드 18번. 이렇게 쭉 땡겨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22번 동그라미 뭐예요? 수취 특례에 해당하는 거. 이런 거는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하지 않아도 가산세 불이익이 없이 손금 또는 필요경비로 인정됩니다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 금액들이 있으면 22번에 땡겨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는 어때요? 전체 15번 금액 중에 지출증명서류, 그 다음에 수취 제외 대상인 걸 빼고 나면 차이 금액이 나오는 거죠. 이 차이 금액이 비교적 크다. 그러면 어때요? 국세청이 좀 눈여겨보고 뭔가 소명을 요구하려고 하겠죠. 그런데 이 차이 금액이 좀 미미하다. 뭐 그러면 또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이 서식은 다시 앞으로 오셔서. 11페이지 3번이요. 지출증명서류. 이렇게 법에서 정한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하지 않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가. 보세요. 여러분들이 뭔가 비용을 썼어요. 비용을 썼는데 이렇게 법에서 정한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하지 못한 게 있어요. 그러면 얘를 비용으로, 손금으로 또는 필요경비로 인정을 못 받느냐, 아니면 인정받는데 다른 불이익을 입느냐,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장 흔한 예로 여러분들 왜 택배나 왜 퀵서비스 부르면, 택배보다 퀵서비스 부르면 예를 들어서 요금이 뭐 서울에서 안양까지 뭐 35,000원 막 이러면 그 택배, 퀵서비스 아저씨가 증빙으로 뭐 주십니까? 일반적으로는 간이영수증 쓰죠. 간이영수증. 그죠? 35,000원. 거래 건당 3만 원이 초과하는 지출에 대해서 지금 여러분들 이 법정 증빙 서류를 못 받고 그냥 간이 영수증 받았어요. 뭐 이렇게 빠딱빠딱하게 생긴 그런 종이로 된 영수증 받았어요. 그러면 어때요? 퀵서비스 비용, 운반비 내지는 뭐 지급수수료 경비 처리 못합니까?
경비 처리는 하는데 법에서 정한 걸 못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네, 불이익, 가산세. 첫 번째 가산세죠. 네, 35,000원에 대해서 2%의 지출증명서류 미수취, 가산세의 불이익을 받는다. 그런 얘기죠. 그죠? 어떤 분은 경비 처리를 못 받아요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것 같으면 경비 처리 못 받는 거 지금 많지 않아요? <laughs> 그죠? 예. 경비 처리는 가능하나 사업과 관련된 것이 확실하다. 그럼 경비 처리는 가능하나 그 거래 금액, 수취하지 않은 금액에 대해서 2% 상당액의 가산세를 문다. 네. 그래서 보시면 그게 가로 1번이고요. 가로 2번은 이제 추계 결정인데 요거는 좀 뭐냐면 손금 내지는 필요경비 부분의 상당 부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제대로 증빙을 못 갖춘 경우, 그러니까 우리가 장부를 좀 기장하고 있다라고 보기 어려운 경우, 그런 경우는 어때요? 일단 세법은 근거과세거든요. 뭔가 근거를 가지고 세금을 매겨요. 그런데 장부가 부실하게 기장되어 있으면 이걸 뭐 장부가 있다라고 말하기 곤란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 매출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거나 신용카드를 발행해서 드러나는 매출 부분이 있죠. 그러면 거기에 법에서 정한 업종별로 정해놓은 경비율만큼만 그냥 경비로 빼주고 나머지는 억지로 과세 소득 금액이 돼서 전혀 내가 실제 벌어들인 것과 상관없는 금액이 과세 소득으로 잡혀서 그냥 거기다 세금 매기는 거 굉장히 불리한 거죠. 네, 이제 정말로 부실하게 장부가 기장돼 있거나 이런 증빙들을 대부분을 챙겨내지 못하면 그렇게 억울한 세금 과세를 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추계과세의 설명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뭐 우리가 그렇게까지 부실하진 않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만 추계 결정은 그냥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불이익을 받는다. 자, 12페이지 가시면요. 지출증명서류 수취와 관련된 거고, 그 가로 1번 보시면요. 여기서 제가 얘기하는 걸 부분적으로 끊어서 밑줄을 좀 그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이것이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해야 되는 요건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 첫 번째 사업자가 일정한 사업자로부터, 여기다 밑줄 그으세요. 첫 번째 동그라미 해놓고 사업자로부터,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 재화나 용역 공급받고, 네, 재화나 용역 공급받고, 세 번째 동그라미는 그 대가를 지급하는 경우. 이렇게 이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 한해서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법에서. 자, 첫째, 거래 상대자가 사업자여야 하고요. 두 번째는 그 사업자로부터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대가를 지급하는데 그 대가가 거래 건당 얼마? 부가가치세를 포함해서 대가가 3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 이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경우에 한해서 법에서 정한 이러한 지출증명서류를 반드시 수취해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요건 중에 어느 하나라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면 이 지출증명서류를 수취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제 간혹 실무에서 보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외상으로 물건을 팔았어요. 외상으로 물건을 팔았는데 언제까지 갚아라? 예를 들면 뭐 3개월 후까지 갚아라 라고 기한의 이익을 줬죠. 그죠? 그랬으면 3개월 후까지는 반드시 회수를 해야 되잖아요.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 상대방은. 근데 나한테 외상을 갚질 않아. 그러면 어때요? 당초에 계약서에 약속이 있는 거야. 3개월 이내에 갚는다. 그런데 이걸 갚지 못하는 경우 시장금리를 감안해서 뭐 2.7%의 연체료를 뭐 가산한다. 뭐 이렇게 규정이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그 우리 두 회사의 갑과 을의 계약서상에 있는 뭐 8조 7항에 있는 그 연체료에 대한 규정을 적용해서 어떻게 해요? 실제 갚는 날까지, 그죠? 실제 갚는 날까지 연체료를 계산해서 외상대금 1,000만 원 플러스 연체료 23만 5,790원 뭐 이렇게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연체료 23만 7,090원, 7,000, 아까 290원이라고 그랬나? 그 연체료는 어때요? 받기는 받는데 그 연체료 부분에 대해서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줄 의무가 있냐 이거예요. 내가 외상 매출자가. 외상 매출금 자체는 내가 공급한 재화 또는 용역에 대한 대가니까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주지만 연체료에 대해서는 어때요? 이자 상당액이거든요. 약속한 날까지 돈 갖고 왔으면 내가 연체료 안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약속한 3개월 후까지 돈을 안 가져오니까 지연 지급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이 약속했잖아요. 계약서에 시중금리 감안해서 2.7% 상당액의 연체료를 받겠다고. 그래서 그 약속한 조항에 따라서 내가 연체료 가산해서 붙인 거잖아요. 나한테 주는 거, 사업자한테 주는 건 맞지만 재화 용역 공급 대가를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2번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연체료에 대해서는 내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해 줄 의무가 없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그다음 또는 예를 들면 무슨 병원 사업자, 그러니까 병원을 하는, 그죠? 예, 뭐 성형외과, 치과 이런 데서 환자들한테, 그러니까 의사가 내지 의사가 실수든지 생각하지 못했던 어떤 변수가 있어서 뭔가 수술이나 시술하는데 좀 약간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 추가적인 치료를 해주고 손해배상금을 지급하기로 약속 합의를 했다, 예를 들어. 그럼 어때요? 손해배상금 지급해주는 거에 대해서 그 환자한테, 자, 내가 돈 500만 원 합의금 줬으니, 손해배상금 줬으니 지출증명서류 이거 해달라라고 말할 수 있냐고요. 중요한 건 상대방이 사업자가 아니죠. 환자죠. 개인. 네, 그 다음에 그 환자가 나한테 뭔가 공급한 재화 용역의 공급 대가가 아니잖아요. 이 상황은. 즉 손해에 대한 보상금, 예를 들면 뭐 위자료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요건을 충족하지 못했으니 돈은 큰 돈이 나갔지만 지출증명서류 수취 대상 거래가 아닌 거죠. 그런데 어쨌거나 사업과 관련된 지출이 맞다라는 걸 확인하려고 할 수 있잖아요. 과세관청에서는 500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이 나갔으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 사실을 입증하는 뭔가 증거 서류는 갖춰는 놔야죠. 입증해야 되니까. 그럴 땐 뭐가 필요해요? 일단 그 환자가 우리 병원에 와서 시술을 또는 수술을 받았다라는 뭐 진료 카드, 그다음에 수술을 했다라는 뭐 이런 내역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잘못된 결과가 나와서 그거에 대해서 소비자가 컴플레인을 제기했으면 그런 내용. 그래서 양자가 합의하여 뭔가 합의서를 썼겠죠. 그죠? 손해배상금을 얼마 주고, 그다음에 뭐 재수술을 다 해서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고, 그러고 나면 민형사상에 뭐 문제를 더 이상 뭐 제기하지 않겠다, 뭐 이런 합의서를 쓰고 양자가 뭐 인감도장 찍고 뭐 별거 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근거해서 합의금을 줬을 거잖아요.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건, 예, 반드시 그 환자의 계좌로, 사업용 계좌에서 예, 이체해줘야죠. 금융거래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그 지출 사실을 입증할 수 있게 해줘야죠. 또 막 신권으로 막 현금으로 빳빳하게 찾아가지고 그렇게 주고서 현금으로 줬다? 예, 현금으로 준 건 입증할 수 없기 때문에 나중에 믿어주지 않을 수 있거든요. 과세관청이. 그러니까 반드시 계좌 이체해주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바로 지출에 대한 사업과 관련된 지출이 있다라는 내역을 입증하는 서류가 되는 거죠. 법에서 정한 지출증명서류 수취 대상은 아니지만. 그죠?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출증명 서류는 1번부터 5번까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업자란 어떤 사람을 얘기하느냐, 법인 또는 부가가치세법상 과세사업자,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일반적으로 영리사업을 하는 법인 또는 개인 사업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페이지 가시면 지출증명서류 수취 특례, 그래서 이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일어선 법에서 정한 지출증명서류를 수취 보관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얘네들은 왜 그러냐면요. 얘네들은 부가가치세법에 가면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한 사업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된다 또는 영수증을 발급해야 된다 이라는 의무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열거돼 있는 애들은 세금계산서 또는 영수증의 발급 의무가 면제된 애들이에요. 즉 부가가치세법에 따르면 자기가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세금계산서 또는 영수증을 발급할 수가 없어요. 그런 애랑 내가 거래했어요. 그래서 제가 발급할 수 없어서 내가 발급 못 받았다고요. 그거에 대해서 불이익을 주면 안 되잖아요. 따라서 그런 경우 수취를 못해도 필요경비 인정 가능하고 그다음에 불이익이 없다, 가산세 불이익이 없다라고 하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보시면 첫 번째가 3만 원 이하, 두 번째가 농어민으로부터 직접 공급받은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으로서 원천징수된 용역. 그 다음에 7번 국외에서 재화 용역 공급받은 경우, 그런데 혹시 재화를 수입하면서 세관장으로부터 계산서 또는 수입계산서 또는 수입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는 제외한다 돼 있고요. 10번 동그라미 택시 운송 용역, 그 다음에 넘겨보시면 12번 동그라미 금융보험 용역, 그 다음에 13번 동그라미 국세청장이 정해서 고시한 전산발매 통합관리 시스템에 가입한 사업자로부터 입장권, 승차권, 승선권 등을 구입해서 용역을 제공받은 경우, 이런 경우. 그 다음에 14번 동그라미 항공기 항행 용역. 항공기 항행 용역은 세금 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어요. 그러니까 따라서 예를 들어 우리 회사 직원이 서울에서 부산으로 출장을 가요. 근데 KTX보다 사실은 비행기 값이 더 쌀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간다. 현금으로 결제했어도 그 항공사에 세금 계산서 발급해 주세요 얘기하시지 말라고요. 창피하니까. 세금 계산서 발급 의무가 없다고요. 자, 그러면 그 항공권을 법인카드로 결제했어요. 매입세 공제 받을까요? 출장 업무 관련인데 괜찮을까요? 현금으로 결제를 해도 세금 계산서를 발급할 수 없는 업종이라고요. 거기에 신용카드로 결제한 건 그냥 결제 수단의 방법이죠. 따라서 법인카드로 결제했어도 그 신용카드 전표로 매입세 공제 받지 말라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철도 용역, 철도 운송 용역, 그 다음에 고속도로 통행료, 뭐 이런 것들이 지출증명서류 수취 특례에 해당하는 애들입니다. 여러분들 아마 일반 전표를 입력하다 보면 이런 수취 특례에 해당하는 것까지 체크하라고 아마 전표 입력하는 과정 중에 나올 거예요. 그거 입력하고 나면 앞에서 잠깐 봤던 그 지출증명서류 합계표 서식에 수취 제외 대상 그 칸으로 땡겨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전표 입력할 때 이런 걸 정확하게 입력해내지 못하면 이 금액이 차이 금액으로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표 입력을 끝까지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